안녕하세요, 장사장입니다. 이 녹음기를 잘못 사용해서 잘못되면 어떡하지? 그러면서 겁을 먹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럼 아무것도 못해요. 내 아내, 내 남편의 불륜 때문에 고통을 받고 마음의 상처를 받고 마음 한가운데 전봇대만한 대못이 박혀있어. 이 대못을 빼지 않으면 내가 죽을 지경이야. 바람피는 저 연놈들 때문에 내가 상처받고 괴로워서 죽으면 누가 제일 좋아요? 누가 제일 좋겠냐고. 그렇지, 바람피는 연놈들이 좋은 거지. 바람피는 증거 잡으려고 녹음기로 녹음하고 카메라로 찍고 위치 추적기 구입해서 위치 추적하고 할 수 있는 거 다 해. 뭐든지 해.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하시라고. 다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물론 법은 지켜야지. 법은 최소한으로 지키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 많아. 남에게 피해가 안 가는 선에서 법을 지켜가면서 최소한의 법을 지켜가면서 해야지. 할 수 있는 거 다 하라고. 이걸 하면 법에 저촉되고 이걸 하면 처벌받을 텐데, 그렇게 겁먹으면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 들키면 어떡하지? 이것저것 따지다 보면 할 수 있는 거 없다는 거예요. 녹음? 녹음하다 들키면 뒤지게 두들겨 맞을 텐데, 위치 추적하다 들키면 저것들이 나를 신고해가지고 나 벌금 내게 할 텐데, 그런 생각하다 하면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다는 거야. 그냥 끙끙 앓고 있을 수밖에 없어. 아무것도 못한다는 얘기야. 이럴 때는 차라리 무지하게 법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일처리 참 잘한다니까. 모르니까. 내 남편, 내 아내가 바람을 펴. 저걸 하고 이걸 하면 확실한 증거가 될 것 같고 증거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해야지. 왜 주저해? 주저하지 말고 그냥 해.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니까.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증거를 먼저 잡어. 증거를 잡고 말하자면 상대를 알아야 그 다음 일이 진행이 될 거 아니야. 그죠? 다음 일 말하자면 누군지도 몰라. 진짜 바람을 피는지 안 피는지도 몰라. 그냥 심증과 정황만 있어. 근데 흥신소에 의뢰하고 변호사 사고, 이건 앞뒤를 거꾸로 하는 거잖아. 1번부터 차근차근 차근 나가야지. 거꾸로 나가? 변호사 사고 흥신소 의뢰하고 그 다음에 증거 잡어. 이 거꾸로 하는 거야. 먼저 내가 할 수 있는 걸 먼저 싹 해봐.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 확실해. 바람 피는구나. 그때 이제 뒷일을 생각을 해야지. 법도 최소한의 예외라는 것이 있어요. 내 가정, 내 가족을 지키겠다는데 너무 그렇게 깊이 생각할 필요 없다는 거야. 응? 가족을 지키는데 왜 얼굴을 가려? 가족을 지키겠다는데 그렇게 깊이 생각할 필요 있어? 로보트태권브이가 돼야 돼. 마징가제트가 돼야 된다고. 내 가족, 내 가정을 지켜야 되니까. 그죠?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그 이후의 상황이 어? 뭐든 해봐. 그리고 그 이후의 상황이 잃은 것보다 얻는 게 더 많아. 잃는 거는 뭐겠어? 처벌받는 거, 불법행위를 해서 처벌받는 거. 그 잃는 것보다 얻는 게 이만큼이야. 내 가족, 내 가정을 지켰어. 그러면 어떤 걸 택하겠어? 답이 안 나와? 잃는 것보다 얻는 게 많다면 뭐든지 해보겠다는 거야. 하라는 거야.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내 마음속에 크다란 전봇대가 박혀 있어. 그냥. 어? 전봇대만한 대못이 확 빠져나가. 억울한 내 심정, 복창 쳐지는 내 심정이, 응? 응어리가 풀어진다면 해야지. 그치? 움직이지 않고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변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 어? 해. 녹음기 사용하면 어쩌고 저쩌고, 위치 추적 있으면 어쩌고 저쩌고, 탐정 고용해서 증거 잡으려고 그러는데 어쩌고 저쩌고. 그건 후자야. 우선 해. 할 수 있는 건 다 해. 주저주저 머뭇 머뭇 거리는 그 시간에, 바람피는 내 아내, 내 남편은 서서히 몸과 마음이 황폐화되고 불륜의 늪으로 더 빠져든다는 얘기야. 더 빠져들기 전에 잡아야지. 모가지를 잡아서 끌어내야지. 아, 저것들은 구제불능이야. 건져내도 쓸모가 없을 것 같아. 그러면 아예 포기하고 살아. 아무것도 안 할 거면 포기하고 살아. 그냥 남편이 바람펴. 그러면 벌어다 준 돈 남편이 ATM 기계다 생각하고 벌어다 준 돈이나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훗날을 기약을 하면 되는 거고, 나는 도저히 못 살아. 그런 생각을 하려면 모아둔 돈이라도 있어야지. 아무것도 없이 그냥 부탁대고 이혼하지 말고. 이혼하면 내가 벌어먹고 살아야 되거든. 힘들어져. 그럼 내가 특별하게 가정주부로서 몇십 년을 산 사람 같으면 갑자기 이혼하면 생계가 막막하잖아.
증거를 잡아라.
그렇지. 그 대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움직이고 행동을 해서 증거를 모아놔야지. 그리고 내색하지 말고 있다가 벌어다 준 돈 차곡차곡 모아놔. 얼굴 보면 찢어 죽이고 싶겠지만은 내색하지 말라는 거야. 예? 특히 남편, 남자들 마누라가 바람피면 못 참고 그냥, 예? 그 순간 못 참고 막 욕 튀어나오고 그냥 어떤 놈은 주먹으로, 야, 여자의 주먹을 때리면 안 되는데 주먹을 때려 눈탱이 반탱이 만들고 막 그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되고 일단 침착해야지. 근데 이 여자 마누라가 바람피면 집에 다 진짜 마누라가 바람피면 다시 돌아오질 않더라고. 남자들은 바람피면서도 다시 이렇게 가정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있는데 여자들은 쉽게 돌아오질 않아. 그러니까 내 마누라가 바람을 핀다. 그럼 나는 내 마누라 너무 사랑해서 이혼 안 할 거야. 그런 생각을 했으면 마누라가 바람 피고 있다는 생각을 했을 때 내색하면 안 돼. 너 바람 피웠지? 뭐 어쩌고 저쩌고 그걸 해결하려고 막 달려들면 안 된다는 거야. 마누라가 바람 피면 모른 척하고 마누라가 바람 필 시간을 주질 마.
도망가, 그럼. 잘해줘.
말하자면 잘해주는 것도 방법이지만 내 아내하고의 시간을 많이 가지려고 해. 여행도 같이 다니려고 하고 일찍 일찍 집에 가고, 어쩔 수 없어.
미워 죽겠는데.
이혼할 거면 그냥 반박에 해결하면 되는 거고, 데리고 살 거면 마누라 그래 내가 너무 소홀히 하고 잘 못해줘서 마누라가 바람이 난 거야, 그렇게 생각이 든다면 잘 해주라고. 그 대신 너 바람 이런 얘기 뭐 내색하고 그래버리면 여자들은 내가 바람 피고 있다는 거를 남편이 알아버리잖아. 못 살아. 살라고 안 해. 바로 빠이빠이야. 쪽팔려 한단 말이야. 남자하고 틀려. 남자는 바람 피다 걸려도 잘못했다고 빌어. 헤어지기 싫으면. 어떤 새끼는 또 욕이 나가네. 어떤 남자들, 어떤 사람은 바람 피고도 되려 큰 소리 치고 그래 이혼하자 그러는데, 대부분 남자들은 그런 말 안 해. 오리발 닭발 내밀다가 바람 안 펴. 당분간이라도. 여자들은 그리고 헤어지려고 안 한단 말이야. 근데 여자들은 남편이 못된 짓 바람 피는 걸 알았어. 그러면 수치심에 같이 살라고 안 해. 바로 수치심도 있겠지만은 바로 이혼하자 그래. 수치심도 있겠지만은 몰라, 바람 피면서 여자들은 자신감이 생기나 봐. 들키면 이혼을 하겠다는 각오를 하고 바람 피나 봐. 그제? 내가 겪어본 게 그래. 남편이 바람 피는 거를 알아봤어, 내가. 여자가. 그러면 여자가 자신감을 어디서 갖냐면, 아, 나도 아직까지 이 몸으로도 남자들이 좋아하는구나, 이런 쓸데없는 자신감인가? 남자들은, 특히 유부남들은 집 밖에서 바람을 피게 되잖아. 그 여자, 바람 피는 상대 여자가 좋아서 피는 게 아니야. 육체적인 뭐라 그럴까, 이 욕망, 이 욕구, 단순히 욕구를 풀라고 만나는 거지, 내가 내 마누라 놔두고 집 밖에서 딴 여자 만나는 거, 그 절대 그 여자 좋아서 만나는 거 아니야. 네, 육체적인 욕망, 욕구만 해소하기 위해서 만나는 거지. 여자들 잘 들어야 돼. 이걸 꼭 들어야 돼. 내가 뭐 저 유부녀를 내가 왜 만나겠어. 집 밖에서 왜 매일 아내하고만 이렇게 잠자리 하다 보니까 좀 식상할 때도 있잖아. 집 밖에서 뭐 딴 유부녀 만나가지고 이게 재밌잖아. 그지? 그게 또 삶의 활력소도 되고 삶의 의욕도 생기고 또 이렇게 또 스트레스도 풀리고, 그래서 만나는 거지. 그 여자를 사랑하고 이뻐 좋아서 만나는 게 아니야. 대부분 바람피는 남자들 보면 지 마누라보다 못생겨서 바람피는 여자 보면 진짜 못생겼어. 그러면 이렇게 보면, 아니 지 마누라 진짜 이쁜데 왜 저런 여자를 만날까? 근데 그게 속궁합이라는 거야. 속궁합. 속궁합. 이게 맞는 거야. 남자들은 집 밖에 전봇대에다가 이렇게 치마를 둘러놓잖아. 전봇대에다. 거기다 구멍 내려고 하는 사람들이야.
집 밖에 치마 두는 건 다 좋아해. 여자들이 바람이 나면 절대 아는 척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여자들은 오로지 한 남자만을 만나거든. 이 남자 저 남자 이 남자 저 남자를 못 만나. 여자들은. 여자들이 남편과 살다가 집 밖에서 외도를 했어. 집 밖에서 남자를 만났어. 그때는 이미 내 머릿속에 남편은 접어버렸어. 잊어버리려고 해. 오로지 저 집 밖에 남자한테만 올인을 한단 말이야. 그런 특성이 있어. 습성이 있고. 남자들은 이 여자도 만나고 저 여자도 만나고 여기도 꽂고 저기도 꽂고 일로 꽂고 절로 꽂고 그냥 보이는 데 다 꽂을 수가 있어. 남자들 특성이 그래. 남자하고 여자하고는 틀려. 남자는 집 밖에서 외도를 해도 자기 마누라 많이 생각하고 끔찍하게 생각해. 그래서 남편이 바람난 것 같으면 절대 아는 척 하지 말고 확실한 증거를 잡아서 한 방에 해결해야지, 이걸 질질질질 끌고 가면 남편이 아무리 마누라 좋다고 해도 질려서 못 살아. 그러니까 한 방에 끝내고 살려면 살고 말려면 말아야 되는 거야. 그 여자가 마누라가 바람 피는 것 같다면 절대 내색하지 말고 그것도 한 방에 해결하려고 그래야 돼. 그리고 아마 복장 터질 거야. 남자들하고 여자들하고는 틀려가지고 내 마누라가 바람 핀다면 진짜 이 칼을 갈 거야. 칼을 죽여버리려고. 응? 나 자체도 그런 마음이 들어. 죽여버리고 싶어. 두 연놈을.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내가 사랑스럽고 비록 바람은 피우지만 사랑스럽고 다시 내 품으로 돌아오게 하려면 아내가 바람필 시간을 못 갖게 뺏어와. 아내가 싫다고 해도 자꾸 약속을 잡는 거야. 시댁에도 가고 처갓집을 가요. 처갓집. 시댁에 가는 거 싫어하니까 처갓집 자주 가고 처갓집하고 통화를 많이 하고 처갓집에서 마누라한테 전화 많이 하게끔 해서 처갓집 내려오게 하고 가족 여행도 많이 다니고 그러다 보면 바람필 시간이 줄잖아. 그렇게 그렇게 해서 가정의 소중함을 일깨워줘야 돼. 그래서 집 밖에 남자를 서서히 잊어버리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지.
한 명.
응? 여자들은 오로지 한 남자야. 남편 놔두고 집 밖에서 외도하는 거 남편은 이미 잊었다는 거야. 올인한다고 집 밖에 남자한테. 그리고 저 남자하고 사귀다가 헤어지잖아. 다른 남자를 만났어. 그럼 저것도 이게 접어버려. 그 남자한테 올인을 해. 이래서 여자가 바람이 나면 무섭다는 거야. 남자들 여자 함부로 믿고 그러면 안 돼. 결혼해서 20년 살았다, 30년 살았다, 50년 함께 했다 믿으면 안 돼. 부부는 도장 하나 딱 찍어버리면 남남이 돼버리거든. 자식하고 또 관계가 틀려. 마누라하고 자식하고는 틀리단 얘기야. 자식들하고는 절대 끊을래야 끊을 수가 없어. 혈육이야, 혈육. 근데 마누라하고 피 한 방울 안 섞였잖아. 이거 도장 한번 딱 찍으면 그냥 그걸로 끝나버려. 이웃 사촌보다도 못한 게 이혼한 전 마누라 전 남편이야. 도장 찍는 순간 원수지간이 돼버린다니까. 그러니까
여자는 꽃이랍니다.
그렇지.
혼자 두지 마라. 혼자 두면 딴 데로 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여자는 꽃이랍니다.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그렇지. 왜? 여자는 혼자 두면 안 돼. 특히 주말 부부들 조심해야 돼. 관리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자는 혼자 두면 남자는 혼자서도 살 수 있어. 살아. 왜 못 살아? 남자들은 돈 주고도 얼마든지 즐길 데가 많이 있어. 근데 여자들은 그런 데가 없어. 쓸데없는 말 했네. 장사장이었습니다.